이천팔 년도 서일석유 주식회사 시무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진우 사장님의 신년사가 있겠습니다.
장소가 이렇게 큰 장소 이렇게 하니까 인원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어, 한 해가 어느덧 지났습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아마 어, 그런 마음을 가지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이천칠 년도 한 해는 뭐 이것저것 진짜 복잡하고 말이죠. 그런 속에서 음, 생각만큼 우리가 바라던 만큼 결과를 얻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 어, 하여간 내가 준비한 신년사를 좀 읽으면서 네, 얘기하겠습니다. 에, 힘들었고 어, 조용하게 넘어온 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치권에서도 대선 일정으로 인해서 여당의 열린우리당이 해체되고 또 새로운 신당 창당을 위한 여러 가지 이합 집산의 과정, 그다음에 한나라당의 후보 경선 과정, 또 이명박 후보의 비비케이 의혹 등이 마지막 작년도를 아주 시끄럽게 한 그런 해였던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면 보면은 나라가 수출은 지금 잘 되고 있는 호황 속에서 그동안에 계속적으로 내수의 그 부진, 또 국민 경제가 어, 밀접하게 돼 있는 유류 가격이나 원자재 가격의 폭등으로서 소비자 가격이 급격하게 올랐고, 또 현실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체감 경기는 아주 바닥을 걷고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이 이제 기업에 대한 규제, 그 다음에 강경한, 강경 일변도의 그 노조, 경영 환경의 그 악화가 있고, 그에 따라서 국내 기업과 해외 기업의 투자 미흡, 투자가 미흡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일자리가 부족하고 또 그에 따라서 실업이 증대하고 이런 일들이 현 정부에 와서 특히 더욱더 많이 증대되었습니다. 또 현 정부가 균형을 굉장히 중요하고 평등 이런 이론적인 이념적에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국가 균형 발전의 명분하에 전국적인 발전 계획을 발표를 하고, 이 재정의 지금 삼백 조라는 약 삼백 조라는 어마어마한 그 재정 적자를 지금 현 정부가 국민에게 떠주어, 떠 안겨줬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남북 간의 그 핵동결에 대한 가시적인 성과가 있고 또 남북 화해 분위기가 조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경제, 에, 그래도 다행인 것은 경제에 대해서 좀 알고 또 실용을 중시하고 있는 어, 대통령 후보가 선출돼서 어, 한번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한 가닥 희망을 해봅니다. 지난해에는 고유가의 소용돌이 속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연초에 배럴당 육십 달러 정도 그런 두바이 원유 가격이 연간에 그렇게 나옵니다. 국내 유류 소비의 정체 속에서도 지금 현재 주유소 수는 증가가 되고 있고, 따라서 단위 주유소당 판매량의 감소와 고유가로 인해서 마진율이 지금 저하되고 이런 것이 경영 악화로 주유업계가 매우 힘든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환경이 올 한 해 나아지기보다는 아마 그대로 어, 진행되지 않겠느냐 하는 우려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회사의 실적을 보면 이천육 년도, 작년이 아니라 재작년도 십이월 달에 저희 그 서일석유 아홉 개 주유소의 판매량이 이만 이천 드람을 월간 팔았습니다. 근데 작년도, 어, 전월, 작년도 십이월 판매가 우리가 그동안 후반기에 이만 드람을 느낄, 어, 지키려고 많은 노력을 해왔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 지난 십이월에도 이만 드람을 넘기지를 못하고 만 구천 드람 정도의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해서 보면 한 삼천 드람의 판매량이 지금 감소해 있는 실정입니다. 이익면에서도 아홉 개 주유소가 이천육 년도에는 한 칠억 원 정도 세전, 세전이익입니다. 세금을 내기 전에 이익을 이뤄냈으나 지난해에는, 어, 지금 정확하게 결산이 아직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건 알 수 없으나 거의 한 사억 원의 이하의 수익이 날 걸로 지금 현재는 예상을 하고 있고, 또 그러나 지금 현재 후반기, 후반기에 수익이 거의 창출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우리 서일석유의 가장 큰 고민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올, 올해도 지속적으로 전년도 후반기와 마찬가지로 수익을 못 낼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일이 우리에게 지금 긴장을 해야 되고 또 새로운 각오를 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전년도에 우리 서일 가족 모두가 고객에게 만족을, 직원에게 기쁨을, 회사에는 이익을, 이 세 가지의 경영 방침을 추구해서 노력해왔습니다. 그런다, 그러나 음, 지에스칼텍스의 서비스 평가 결과가 이천육 년도보다도 어, 저조한 결과가 났습니다. 십 위권 내에는 지금 하나도 없고, 어, 전년도에 저희가 일 위, 사 위, 칠 위 이렇게 삼 개 주유소가 십 위권 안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 일 위를 한 없어도 십 위권 바깥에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또 자체 그 디자인한 우리 그, 어, 사원복이랄까 주유원복의 에, 그 지급이 후반기 겨울철 그 동복에는 적용을 못 시켰습니다. 에, 새로운 어떤 직원들에 대한 에, 만족을 시키기 위한 새로운 시도였으나 에, 경영 수익이 에, 지속적으로 뒷받침이 되지 못해서 어, 실시를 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또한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불미스러운 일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어, 서로 신뢰할 수 있는 조직으로 만들어 나가는데 우리 모두 더욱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하면 전년도에 전반적으로 주어진 환경에 에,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했고, 또 물론 주어진 환경이 우리를 굉장히 어렵게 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에, 나름대로 좀 아쉽고, 어, 한 해를 보내면서 아, 새해에는 더욱더 분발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며, 아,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올, 올해가 창립 사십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한 해입니다. 돌아가신 선친께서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 칠일 지금 현재 서일주유소 자리에서 그때 당시에 화성주유소라고 그런 상호로서 영업을 시작하셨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생존해 계신다면, 계신다면 이 어려운 상황에서 어떠한 결단을 내리실지 생각해 봅니다. 근면, 근면하시고 검소하시고 하루 이십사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부지런하게 생활하시던 모습과 남을 위한 봉사의 활동에 열정을 보이셨고 또 어려운 어린이들을 위해서 장학사업에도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기업은 이익을 남겨야 한다. 할머니 떡도 싸야 산다. 마른 수건도 또 짜라. 남의 돈을 무서워해야 한다. 등 많은 말씀이 제 마음속에 아직도 선친에 대한 생각을 하게 합니다. 사십 주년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마음을 새기면서 분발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사십 주년을 맞이하는 신년 발해에서 저는 서일가족 여러분들 앞에 새로운 회사의 비전을 선언하고자 합니다. 사십 주년을 맞이하는 그러한 해인데 새로운 사십 년을, 사십 년을 준비하는 그러한 새로운 틀을 짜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의 관행을 무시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회사의 운영에 대한 전반적인 것을 재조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리점도 추진하고 다각화 차원에서 충전도, 충전소도 운영하며 또 주유소 수용에 대비해서 신규 주유소도 확장하고 또 기존 주유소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재건축도 하며 비용 절감 방안으로 셀프 주유소나 지금 직영 운영을 하고 있는 체제에서 용역으로 전환하는 것도 검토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존 회사의 제도나 운영 시스템에 비효율적인 요소가 있다면 과감하게 개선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투자를 위한 금융권의 자금을 확보하기 위한 수익 창출의 노력은 지금보다 더 배가 돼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둘째로 현장을 중시하자입니다. 판매회사의 성패는 모든 고객이 아니라 우리 기업이 자체적으로 선정한 대상 고객의 만족을 위하여 만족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대상 고객의 정확한 선정, 상황에 따라 틀리겠지만 어, 환경에 따라 틀리고 상황에 따라 틀립니다. 대상 고객의 정확한 선정, 또 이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현장 운영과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우수 고객에 대한 인센티브 제도 등 고객의 만족도를 지속적으로 증진시킬 방안을 강구해야 합니다.
또한 현장에서 제일 중요한 우리 현장 직원들의 정신 자세와 업무 숙지를 위한 교육도 필수사항입니다. 직원들의 성과에 대한 보상, 근무에 대한 자긍심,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제도화 시켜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목표에 대한 중요성을 인지하고 달성하고자 하는 열정으로 넘쳐있는 활력 있는 조직으로 만들어갑시다. 셋째는 경쟁력을 확보하자. 먼저 서일가족 개개인의 능력이 업계에서 최고가 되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개개인의 능력 배양을 위한 독서 경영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며 제출된 독후감에 대한 성의와 성의가 있고 또 진실성이 담겨있는 그러한 내용인가를 평가하는 그러한 차등제도가 지금보다 개선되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급변하는 환경에 능동적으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유능하고 추진력이 있는 인재가 회사의 미래를 위해 필요한 시기입니다. 업무의 단순화, 단순화, 디지털화 시킨, 시켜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가 필요로 하는 부분에 즉시 제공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를 위한 지식개발에 모두 함께, 함께 참여하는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지금의 의무적인 등록 조건을 강화하고 좀 더, 어, 의미 있는 그러한 지식 등록이 될 수 있도록 해야겠으며 보상을 지금보다 더 보강시켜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서일석유의 비효율적인 요소를 줄이고 창의적인 대안으로 성과를 만들어내는 지식개발에 모두 참여하는 그러한 문화를, 회사의 문화를 지켜가야 되겠습니다. 서일 가족 여러분, 지난 이천칠 년의 아쉬움은 이제 뒤로 하고 새로 다가오는 이천팔 년을 서일 가족 모두가 의미 있고 보람된 한 해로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지나온 시절 단 한 번도 우리가 쉽게 이루어 온 것은 없었습니다. 우리가 어려우면 경쟁자인 주변의 모든 경쟁자가 함께 같이 어려운 환경 속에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는 그러한 자신감으로 전에도 그래왔듯이 우리에게 닥칠 도전을 슬기롭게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서일가족 여러분들 능력과 그러한 열정을 믿으며 밝고 희망찬 한 해를 마음속에 그려봅니다. 서일가족 여러분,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여 뜻깊은 새해 계획 세우시길 바라며 건강과 행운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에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있겠습니다. 최우수주유소, 수정주유소, 비주유소는 고객 만족 경영의 실천을 통해 탁월한 경영 성과를 달성하고 회사 발전에 기여한 분인 팀으로 이천칠 년 최우수주유소로 표창합니다. 이천팔 년 일월 삼 일 서일석유 주식회사 대표이사 한진우.
수고했어.
이상으로 상금 오십만 원을 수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말씀하신 거 일부 앞으로. 어? 정시도 다 했네. 우리 저 김승종 팀장하고.